Pick 잘 되는 그런 이력서, CV, 포트폴리오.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뭐 사회자, MC, 영어 MC 아니면 통역사 다 마찬가지로 해당이 될 거고, 그리고 너무나도 기본적인 내용일 수도 있지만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pick 잘 되는 그런 이력서, CV, 포트폴리오. 일단 기본적으로 구성도 알차고 눈에 띄고 뭐 사진도 잘 나오고 뭐 경력, 학력 좋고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하겠지만 고객사에서 이제 고용을 할 때 제일 불안해하는 요소가 이제 이 분야가 너무 생소해서 뭐 통역사나 사회자나 MC나 이분들이 실수할까봐, 잘 못할까봐 이게 가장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 사회에서도 경력자, 경력자 이렇게 찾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고용이 되고자 하는 분야에 관련 경력이 있으면 그 부분을 맨 위로 올려서 이렇게 요약처럼 해서 축약해서 맨 위로 끌어올려서 간략하게 보여주거나 아니면 뭐 제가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이력이 쭉 있으면 그 부분을 뭐 빨갛게 혹은 빨간 글씨로 혹은 노란색 하이라이트 칠을 해서 바로바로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하면 고객사한테 pick을 당할 확률이 조금은 올라갑니다. <laughs> 조금이 아니라 많이 올라가요. 왜냐면 가장 중요한 게 관련 경험, 경력이 있느냐, 이게 가장 1순위고 그 다음 순위는 이제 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죠. 뭐 비용도 있고 뭐 이 사람의 뭐 어떤 뭐 이미지 아니면 경력이나 학력 이런 것들도 있겠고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부분이 제 1요소예요. 1요소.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쭉쭉쭉 나열해서 그냥 보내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걸 찾느라고 또 힘들어요. 컨트롤 F 눌러서 막 찾아야 되잖아요. 근데 잘 안 찾아질 때도 있어요. 비슷한 경력이라도. 컨트롤 F로 잘 검색이 되게 만들던지 아니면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하이라이트 표시를 쭉쭉쭉 하던지 아니면 더 편하게는 이제 관련 경력을 다 모아서 맨 위에 첫 페이지에 간략하게 요약 형식으로 남겨주면 고용될 확률이 많이 많이 올라갑니다.